이 시간에는 근래 복 있는 사람에서 출판사에서 출판된 기도하고 싶지 않은 당신에게 라는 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가 누구냐라는 것을 우리가 알면 아, 이 책을 소개하고 있는 분들이 참 어, 소위 이름난 분들이 이렇게 추천하지만 또 이 기독교 출판사라지만 복 있는 사람이지만 어, 근본적으로 이 책은 관상기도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도라는 것은 여기 원제를 보시면 영어로 뭐가 되어 있습니까? Praying like monks, living like fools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도사들처럼 기도하고 바보처럼 살아라 이렇게 해놨습니다. 제목을 이렇게 어, 한글로 번역할 때 원, 원래의 제목과는 너무 다르게 기도하고 싶지 않은 당신에게 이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어필이 되도록 이렇게 번역했지만 실제 이 책은 관상기도를 가르치는 책이에요. 굉장히 충격적인 거죠. 지금 복 있는 사람 이 출판사가 복 있는 사람 출판사가 어, 그 지케이 체스터턴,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으로 개종한 사람의 책을 이렇게 번역해서 이렇게 막 많은 사람들이 또 유명 유튜버들이 막 극찬하면서 추천하고 있는데 너무 참 심각한 거죠. 제가 유튜브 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굳이 기독교여야 할 필요가 없다는 말인가? 그냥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 그러지 말고 그냥 다 로만 카톨릭으로 개종하라는 그런 뜻일까요? 지금 이 책도 여러분 타일러 스테이튼이지만은 여러분 관상의 영성, 관상기도라는 것은 로만 카톨릭의 영성이고 로만 카톨릭의 기도이지 종교개혁, 이, 이 기독교 신앙의 기도가 결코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간과하고 있지만 교회 안에서 이렇게 이런 책 제목, 그러니까 원래 수도사들처럼 기도하는 거를 가르치는, 그러니까 관상기도의 영성을 가르치는 건데, 관상기도, 관상의 영성을 가르치는 건데 제목을 기도하고 싶지 않은 당신에게 이러니까 그냥 다 무너지는 거죠. 이는 기독교 영성이 아니란 말이에요. 기독교는 영성이라 하지 않아요. 경건이라 합니다. 이거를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여기 보면 누구 있습니까? 기도의 경이로움과 신비로의 초대 이렇게 해놓고, 아, 나도 이렇게 기도하고 싶다. 이 책만큼 기도하고 싶게 만든 책은 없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기도에서 여기 이 저자가 말하는 이 생소한 사람이던 이름도 잘 안 되는데 타일러 스테이튼이 말하는 기도는 뭐라고요? 관상 기도예요. 여기에 추천한 사람이 김영봉, 이정규, 이찬수 이렇게 추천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뭐 추천의 글을 한번 볼까요? 김영봉 목사. 이 책은 실제로 기도해온 사람들에게 예, 서 나온 경험과 사유의 산물이다. 저자는 어릴 적부터 기도를 사랑하게 되었는데 눈 질끈 감고 믿습니다 식의 기도를 드린 것이 아니라 왜 기도해야 되는지 이렇게 쭉 말하면서 말하는데 어, 여기도 결국 뭐예요? 어, 그 본질에 관해서는 말하지 않은 거죠. 그 다음 여기 이정규 목사가 있잖아요. 시간교회 담임 목사, 고신, 고신교단의 목사예요. 뭐라 했습니까? 솔직히 말하자 나는 이 책의 저자를 잘 몰랐다. 내가 기도를 잘하는 목사는 아니지만 어지간한 기도에 대한 책은 모두 읽어봤기에 뭐 그리 새로울 게 있겠나 싶었다. 책을 집어든지, 집어든지 얼마 후 나는 지금까지 가졌던 이 책에 대한 모든 선입견이 박살나는 기분 좋은 파괴를 경험했다. 저자의 소박하고 진실한 간증, 신학적 탄탄함, 성경 해설의 섬세함이 어우러진 기도에 대한 좋은 제안들은 나로 하여금 서둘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강하게 채근했다. 이 책에 관심이 없다면 부록 일 그리스도의 중보 기도 부분이라도 잠시 읽어보라. 그냥 서점에서 몰래 읽으라. 그러다 관심이 생기면 책 전체를 읽으라. 여기서 더 관심이 생기면 읽고 감동받고 실천하라. 당신이 지금 기도하고 있다면 이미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제가 우리 고신교단의 고신의 변질 관상기도라는 책에서도 계속 김순성 교수의 그 관상기도의 영성에 관해서 제가 계속 비판하고 말을 했듯이 관상기도는 결코 기독교의 기도가 아니고 로만 카톨릭 기도예요. 영성이고. 그런데 지금 이렇게 과연 본질을 알고 지금 이정규 목사, 시간계 담임 목사님이신 이정규 목사님이 이렇게 추천을 했을까요? 김영복 목사는 누구입니까? 김영복 목사는 이 그 사귐의 기도, 이 책이 대표적인데 이 책에서 뭘 말하는 줄 아세요? 이 책이 바로 그 동일한 맥락에 있는 관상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제가 블로그 전에도 보여드렸죠. 여기 뭐라 했습니까? 여기 보면 침묵기도를 말하고, 그죠? 여기 관상기도와 그 맥을 같이 하는 신비주의식 기도 방식이다. 이분이 개신교 목사님인데 왜 테레사 수녀를 자꾸 언급하나 궁금했는데 이 관상기도의 뿌리가 카톨릭 신부, 신비주의에 있다를 이제 이렇게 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멈추는 것은 출발점이다. 모든 이런 육신의 감각을 침묵시키고 해바라기처럼 하나님을 향하고 그 온기를 느끼라. 이게 이제 관상기도라는 거예요. 온갖 이런 뭐, 여기 뭐랍니까? 백사십 페이지는 생각을 비우고 하나님의 품에 안겨 머물러 있는 것이 침묵기도의 정수다. 여기 잘 말해놨잖아요. 기독교는 마음을 비우는 게 아니라 내주하시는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이다. 여기 있다가 말없이 가만히 있다가 뭐예요? 어떤 생각이 하나님 앞에 아니면 어떤 생각이 딱 떠오르면 그게 뭐냐? 이걸 관상이라 부른다. 여기 교회 전통이라 했지만 이거는 로만 카톨릭 전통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심각합니다. 이래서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 렉시오 디비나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이 사귐의 기도. 이 지금 워싱턴 사귐의 교회 담임 목사, 워싱턴 김영복 목사의 목사가 말하는 이 관상기도 렉시오 디비나나 이 타일러 스테이튼이 말하는 이 기도는 똑같이 관상기도다 이거예요. 그리고 밑에 나오면 또 한 사람 누굽니까?
여기 또 보면 아, 한국 사람으로 분당 우리교회 담임 목사 이찬수 이렇게 해놨어요. 이찬수 목사. 여기도 말하기를 여기 보면 기도를 잃어버린 이들의 마음을 보듬으며 크고도 은밀한 기도의 신비로 이끄는 책이다. 저자의 인도를 따라 이 책을 한 장씩 읽어가다 보면 어느새 아, 나도 이렇게 기도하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들게 되리라 확신한다. 이 말을 이찬수 목사가 한 거예요. 여기 이 말이 여기 나오잖아요. 아, 나도 이렇게 기도하고 싶다. 이 책만큼 기도하고 싶게 만든 책은 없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관상기도 하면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 기독교 신앙으로 살아왔던 게 하루아침에 다 박살이 나고 무너지는 거예요. 여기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김영복 목사 말하듯이 뭐예요? 말없이 침묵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데 문득 어떤 생각이 오롯이 떠오른다. 그 성경 읽을 필요 뭐 있고 설교 들을 필요도 뭐 있고 찬송할 필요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심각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 또 보면은 존 마크 코머, 이런 뭐 슬로우 영성, 크리스틴 케인, 또 브라이언 노리츠, 또 여기 보면 피트 그레이그, 여기 보면은 어 이십사 다시 칠 기도 인터내셔널 설립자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 타일러 스테이튼 이에 대해서 이렇게 추천하면서 지금 복 있는 사람이 이런 한국의 이런 유명한 사람, 김영복 목사, 이정규 목사, 이찬수 목사 이런 사람을 이렇게 추천서를 통해서 이 기도, 관상기도인데 이렇게 기도하고 싶다. 나도 이렇게 기도하고 싶다. 이렇게 지금 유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책이 원래 원저는 이런 거예요. 제목 그대로죠, 그죠? 어, Praying like monks, living like fools 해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은 또 이 여기는 또 어, 영어로는 더 자세하게 제목이 나와 있잖아요. Invitation to the Wonder and Mystery of Prayer. 뭐 놀랍고 신비로운 무슨 기도. 그게 관상기도죠. 실제로 관상기도를 말하고 있고요. 여기 이 책의 저자인 음, 타일러 스테이튼이 하는 이 이십사 다시 칠 이 기도라는 걸 해가지고 밑에 내려보면요, 여러분 조금만 우리가 봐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뭐라 했습니까? Lectio 이렇게 해가지고 삼백육십오 일 동안 렉티오디비나 하는 애플리케이션도 여기 있는 거예요. 뭐 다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거죠. 타일러 스테이튼이 그럼 중요한 건 이 책에서 제가 기도하고 싶지 않은 당신에게 어, 여기 말한 것처럼 영어 원래 제목이 뭐라고요? 수도사들처럼 기도하고 바보처럼 살아라, 바보들처럼 살아라. 이런 책이 원래 그러니까 스테일, 타일러 스테이튼이 이, 이 그 정체를 말해주는 이 자료예요. 이 타일러 스테이튼의 자료 여기 보면 한글로 제가 이렇게 쉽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구글링해서 보면 어떻습니까? 타일러 스테이튼, 루스 헤일리 바튼, 그리고 명상적 기도 해서 여기 보면 뭐라 하느냐. 여기 음, 여기서 뭐라 했느냐면은 여기 잘 보시면은 어, 스테이튼이 뭐라 했느냐. 이 자기가 직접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기 그대로 여기 나오는 거예요. According to the Staten 해가지고 자기가 지난 삼 년 동안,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Transforming Center라는 그 놀라운 프로그램에 참석했습니다. 누가 가르치느냐? 루스 헤일리 바튼이라는 여자가. 근데 여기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이냐 말할 때 이 사람이 아, 역시 똑같이 그런 신비주의 관상기도가 라는 거예요. 그런 걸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족보를 딱 보면 어디서 누구한테 뭘 배웠느냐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영성이 뭐 어디 특별한 데서 나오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뭐라 했느냐. 루스 헤일리 바튼 여기 이 자료에서 명상적 변형센터를 이렇게 운영하고 뭐 여기 뭐 무슨 이렇게 교단에 속해 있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 사람이 뭐예요? 결국 다 contemplative prayer, 여기에 어 여기 Corruption Part 투 해놨는데 다 이런 관상의 영성가 이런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배운 게 뭐예요? 이 자료에 의하면 이 타일러 스테이튼이 루스 헤일리 바튼으로부터 뭐 배웠습니까? 어, 관상기도 배운 거죠. 이게 번역 구글링이 명상적 했지만 음, 여기 보면 contempla-, contemplative prayer, 관상기도를 이렇게 배운 거예요. 삼 년 동안.
이렇게 우리가 정확하게 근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잖아요. 이건 뭐 어렵습니까? 저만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까? 조금만 찾아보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복 있는 사람이라는 이 출, 기독교 출판사라 하면서 로만 카톨릭으로 개종한 지케이 체스터튼의 책을 번역해서 수많은, 예, 소위 유명한, 수많은 이만 좀 과장됐네요. 예, 수정하겠습니다. 제가 표현 말하다 보니까 표현됐는데, 소위 유명한 유튜브들을 동원해서 또 그 사람들이 어, 이렇게 뭐라 그러죠? 추천해서 음, 동원했단 말 시비 걸지 마시고 뭐 다 광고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뭐예요? 그렇게 추천하고 또 광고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럼 우리가 이 기독교 프로테스탄트 정통 기독교 신앙을 버리고 개혁 신앙, 신앙을 버리고 로만 카톨릭으로 개종하라는 걸까요? 지금도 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도하고 싶지 않은 당신에게 이 책, 이렇게 관상기도를 가르치는 책인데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주 심각한 거예요. 너무너무 심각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런 현상을 이렇게 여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나오듯이 김영봉, 이정규, 이찬수 목사 이런 분들이 이렇게 참 극찬하면서 추천하고, 아, 나도 이렇게 기도하고 싶다. 이 책만큼 기도하고 싶게 만든 책은 없었다. 이러고 있으니까 성도들이 뭘 알겠냐고요. 목사님들이 어떻게 알겠냐고요. 참 기독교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에 이렇게 출판이 되었는데 한 해가 이천이십사 년이 가고 있는데 이렇게 관상기도가 우리 안에 이렇게 깊숙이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너무너무 심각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여러분 뭘 지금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우리는 이전에 이전에 그, 어, 이 기독교 신앙과 너무너무 변질되고 있다. 로만 가톨릭에 대해서도 그런 경계심도 없고 교리도 필요 없고 이제는 이렇게 관상기도로 오염되어 가고 무너지고 있는데 이 교회가 성도들이 어떻게 버텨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음성 듣게 하고 그러면서도 다 기독교로 하고 있고 로만 카톨릭의 관상기도를 말하면서도 기독교로 하는 이런 수많은 목사들이 있는데 어째서 그게 기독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로만 카톨릭으로 가고 있는 거죠.
정말 너무너무 통탄스럽고 심각합니다. 목회자분들이나 성도 여러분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참 이렇게 심각하게 변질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변질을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인가 참 진지하게 우리가 고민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참 로만 가톨릭 영성을 가르치는 책이나 또 이거를 추천하는 사람들이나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아무리 유명하게 참 이런 책을 유명하고 유명한 분들이 이렇게 추천해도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오해하고 기분 나빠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분명히 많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이렇게 추천하고 이렇게 유명한 분들이 추천하는데 저같이 미약한 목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얼마나 새겨 듣겠어요. 그렇지만 들을 귀가 있는 분들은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에 이런 변질과 참 이 신학의 변질과 영성, 로만 가톨릭 영성으로 가는 이런 안타까움을 보면서 오늘도 참으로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려는 목사님들, 말씀으로 바르게 가고 싶은 열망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것들에 오염되지 않도록 우리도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가 없이는 결코 이, 이, 이 은혜를, 이 믿음을 지켜갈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참 인정하면서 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도록 은혜를 구해야만 되겠습니다. 알게 되는 것 정말 제가 정말 친절하게 제가 말씀드리지만 알게 되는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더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런 변질이 일어나는 이 시대를 보면서 로만 가톨릭 책을 번역하고 그것도 기독교 출판사라고 이런 책을 좋다고 좋다고 말하는 이런 유명한 목사들, 이런 목사님들 주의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의 길을 잘 지켜가도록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